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일 화요일장 마쳤습니다. 네, 오늘 먼저 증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가 영 점 구 퍼센트, 코스닥이 일 점 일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어, 양시장 다 개인이 매도를 했고요. 외국인이 매수를 했습니다. 자, 먼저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보시면 반도체 종목들이 조금 조정도 있었고, 나머지 바이오 종목들은 좀 많이 괜찮았습니다. 웬만한 종목들이 브이아이가 하는 종목들도 상당히 많았고, 어, 에이치엘비도 오늘 상승하긴 했지만 다른 여타 바이오 종목들에 비하면 그냥 기본만 했다라고 보일 정도로 미미하게 올랐습니다. 다만 뭐 이거 주가적인 측면에서 보면 현재로서는 저희가 기간이 길게 봐야 되는 시점이잖아요. 뭐 삼 개월일지 육 개월일지 알 수 없는 부분이고, 제가 뭐 길게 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도 아예 그냥 뭐 한 십이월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빨리 되면 오히려 더 호재로 받아들일 가능성도 많고 저희한테도 그 기다림이 지루하지 않을 텐데, 이게 만약에 좀 빨리 되겠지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가 또 지체되거나 연기가 돼버리면 우리가 또 지쳐버리고, 그 다음에 시장에서는 또 실망 매물이 나오게 되고 여러 가지 악순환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된 거 그냥 항서처럼 우리도 보수적으로 좀 늦게 보고 있자. 어, 돌다리도 두들겨 본다는 심정으로 그냥 다 점검을 한 상태에서 재신청을 하자라고 마음, 마인드로 마음을 먹고 있는 게 더 좋지 않겠나 싶어서 길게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도 간담회 이후에 마음가짐이 조금씩 변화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공개적으로 간담회로 인해 가지고 어느 정도 희망의 빛은 봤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반 정도는 의구심이 해소가 된 건 아닙니다. 재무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해소가 좀 안 되어 있고, 이게 에이치엘비 재무만 개선이 된다고 가능한 게 아니고 각 계열사들도 지금 어, 가지고 있는 현금 대비해 풋옵션 신청이 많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괜찮다 괜찮다 라고 말로만 지금 제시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이런 우려가 계속 안고 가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다만 잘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는 제가 같이, 같이 폄하할 일은 없을 겁니다. 잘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주주로서 좀 불안감이 생기는 문제에 대해서는 불안감이 든다라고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를 시청을 하시든 안 하시든 간에 조금 더 합리적인 판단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만약에 제가 그냥 뭐 잘못하는 것도 잘한다, 잘하는 것도 잘한다 이렇게 버리면 뭐 어차피 이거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공부를 하고 투자하시는 분들 아니라면 또 어떻게 보면 투자에 또 혼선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유튜브 같은 거 믿고 뭐 하지 마십시오. 저도 믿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유튜브 믿고 주식을 할 거면 주식은 당장 집어치워야 됩니다. 예.
이게 누구를 믿고 투자를 해서 수익을 본다고 그분들한테 내 수익금에 얼마를 돌려줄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큰 손해를 본다고 해서 그분들이 그 손해를 만회시켜 주실 분들도 아니고요. 그런 실력이 될 것 같으면 유튜브 키지 않고 그냥 혼자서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왜 방송으로 팁을 가르쳐 주겠습니까? 그런 합리적인 생각도 한번 해보셔라 라는 말씀의 뜻으로 얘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임상 결과 공지에 대해서 회사가 올렸습니다. 한번 그걸 보면서 커뮤니티에 일단 올리긴 했는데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어제자로 올라왔는데 보시면 당사는 지난 유월 이십사일 리젠트리가 진행한 신경 영양성 각막염 치료제 알지엔 이오구의 유럽 임상 삼 상의 topline 결과 발표에서 신약의 높은 효능에도 불구하고 투약군과 위약군의 완치율의 차이에서 통계적으로 유의성을 확보하지 못했음을 공지한 바 있습니다. 이후 유럽 임상에 참여한 모든 피험, 피, 죄송합니다. 피험자 개개인의 데이터 전체를 대상으로 이 차 평가 변수를 포함한 임상 결과의 세부 분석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즉, 개별 환자 각각의 대한 과거 병력, 임상 참여 당시의 상태, 임상 진행 과정에서 일 주 단위 평가 등 세밀한 분석을 진행하느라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고, 이러한 개발 환자에 대한 결과값에 대해 외부 전문가의 의견도 청취하였습니다. 그 결과 위약군에서 관찰된 높은 플라시보 효과의 구체적 경위와 원인을 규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전문가 조언도 듣고 분석을 해보니까 어, 그 차이를 알 수 있었다, 규명을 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후속 절차로서 유럽 임상에서 확인된 문제점을 공유하기 위해 유럽 임상의 어, 대면 미팅을 계획 중에 있으며, 현재 속도를 높이고 있는 미국 임상에서 문제가 재발되지 않도록 임상 과정을 좀 더 견고하게 다지고 있습니다. 현재 동일한 적응증을 대상으로 미국 임상 삼 상 진행 중인 상황에서 유럽 임상에서의 구체적인 수치나 세부 데이터를 공개하는 것은 진행 중인 임상에 영향을 미칠 소지가 있다는 전문가의 의견에 따라 topline 외 상세한 분석 데이터를 공개하지 못하는 점에 대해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냥 뭐 이게 좋게 얘기해서 뭐 요런데, 제가 봤을 때는 주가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공개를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임상에 영향을 끼칠 소지가 있다는 말은 이게 뭐라고 해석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미 미국에서는 이 라인으로, 이 계획으로 가고 있는데 유럽 임상 계획이 다르게 수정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미국 임상 이대로 하면 안 좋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어서 공개를 안 하는 건지 정확하게는 제가 내용을 파악을 못 하겠습니다만, 일단 뭐 우리 주주 입장에서는 주가가 더 이상 하락을 안 했으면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잘못 뭐 조금 더 오해 살 수 있는 내용이라면 아싸리 공개를 안 하는 게 주가적인 측면에서는 더 낫다. 그런 가운데에 미국 임상을 진행한다는 메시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미국 임상을 진행이 되면 또 거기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뭐 요런 뉘앙스의 뉴스라고, 어, 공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뭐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서 밑에 보면 재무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는데 십이 풋옵션 행사로 인한 유동성 우려에 대해서도 알려드립니다. 당사는 현재 삼백억 원 이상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 외 현금화 가능한 투자 유가 증권, 이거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가 계열사에 투자했던 그 지분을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충분한 유동성을 확보하고 있는 데다 콜드체인 사업에서의 영업이익 창출도 안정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제가 알기로는 콜드체인 사업으로 마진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이 분기보고서를 봤을 때 삼백억 원 이상 현금이 없었는데, 이거는 제가 뭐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이거 이것도 제가 또 아는 척 했다가 틀리면 또 혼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뭘 모르겠어요. 현금화 가능한 거는 저 유통망밖에 없지 싶은데 일단 뭐 회사에서 해결 가능하답니다. 예, 진양곤 회장님이 또 알아서 잘 하시겠죠. 예. 이거를 뭐 계속 신경 쓰면 내 머리만 이거 빠개지지 더 이상 뭐 신경 쓰고 할 건 없어요. 그냥 회사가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포기를 한 건지 그 둘 중에 하나의 모습만 찾고 있는데, 일단 간담회에서도 포기한 것 같진 않아요. 진 회장님 포기한 것 같지도 않고 지금 엘테라도 포기한 것 같진 않고, 여튼 뭐 아직까지 어, 한 번 더 주가 부양을 할 의지는 있어 보이는 그런 희망의 빛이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뭐 다만 제가 이걸 가지고 승인이 될 거다 안 될 거다에 대해서 논하는 게 아니라 주가 상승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저는 뭐 승인, 승인 나고 안 나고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도 확신이 안 들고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저는 보수적인 주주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그렇다고 안 될 것 같다는 얘기도 아닙니다. 그냥 될지 안 될지는 하늘에 맡기는 거고, 저는 오로지 주식하는 사람 입장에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인지 아닌지 그게 더 중요하다. 뭐 제가 뭐 유니세프에서 활동할 사람도 아니고 이게 약이 승인돼 가지고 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면 좋겠지만 그 치료하는 목적으로 주가가 반대로 가버리면 이게 과연 나는 행복할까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환자도 치료하고 내 주가도 홀홀 날아야 내 가족도 행복하고 그 사람들도 행복하고 뭐 이런 관점이 제일 좋은 베스트 시나리오인데, 주식판에서는 또 그게 아닌 부분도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승인을 받고 난 다음에 오히려 주가가 지지부진하고 뭐 그런 상황이라서 여튼 뭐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요. 뭐 그렇다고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처럼 취급은 하지 마시고요. 일단 주식에 발을 들였던 이유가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한 부분이고, 제가 현생에서 이렇게 발버둥 치고 열심히 일을 해도 개천에서 영웅이 날 수 없는 구조다 보니까 어쩌다 발이 들여서 어, 발을 들여서 주식판에서 서게 됐고, 주식 공부를 하다 보니까 돈을 벌려고 피땀, 피땀나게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린 자선사업가가 아닙니다. 자본시장에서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한다는 걸 절대 잊어서는 안 되고, 내 자산을 뭐 너무 가볍게 여기지 말고 내 노후를 생각을 해서라도 자산을 지켜가면서 종목에서 너무 맹목적으로 빠지는 것보다는 문제가 생기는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 더 곱씹어보고, 잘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희망을 품고 이렇게 투자를 이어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먼저 오늘 살펴보시면 젠백스, 에이비온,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음, 또 몇몇 종목이 요새 유증을 많이 때리더라고요. 유증을 지금 어마어마하게 때리고 있습니다. 상법 개정하기 전에 지금 유증 뽕을 뽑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증을 많이 하고 있고, 어, 올릭스가 상한가를 갖고 나머지 종목들 바이오들 보시면 기본적으로 못해도 일, 이 퍼센트 이상은 다 상승을 했습니다. 뭐 사 퍼센트, 칠 퍼센트도 흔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메지온도 급등이 나오고요. 로봇도 휴림 로봇도 좀 오르고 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쪽으로 돌아와서 항서제약 정말 잘 가네요. 정말 뭐 우리가 항서제약이랑 주가가 커플링만 됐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거의 십만 원 이상은 갔을 텐데, 아쉽게도 항서제약과의 재료 관점이 다르다 보니까 주가가 커플링이 되지 못하고 디커플링 관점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치엘비는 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 에이치엘비 펩은 일 점 이팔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코스닥은 일 점 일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 에이치엘비 제넥스는 삼 점 칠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에이치엘비 파나진은 천칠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뭐 나름 오일선과 십일선 돌파가 되고 있죠. 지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라서 사 일 연속 지켜주고 있습니다. 어, 그나마 좀 괜찮은 상황인데 조금 아쉬운 거는 상승폭도 좀 키우고 거래량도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 이렇게 올라와 버리면 하루만 좀 안 좋아도 사 일 동안 올려놓은 거 한 번에 다 갉아먹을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거래량이 나오는 봉이 나와줘야 조금 더 우리가 기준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이 정도 올라간다고 해서 바닥을 돌렸다라고 단정 지을 수도 없는 부분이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은 천오백사십팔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도 지금 어제 이탈했다가 오늘 다시 오일선에 붙여놓고 마감을 했습니다. 다행스럽게 또 오일선을 회복을 시켰고요. 어, 결국은 뭐 파나진과 비슷하게 오일선이 십일선을 가로지른 모습 정도까지는 회복이 됐습니다. 다만 얘도 마찬가지 파나진과 설명이 비슷한데 거래량이 없다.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하루 만에 공든탑이 무너질 수 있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도 최소 사십일선 정도까지는 붙여놔야, 아, 그나마 이제 바닥 근처에 올라왔다. 지금 바닥 아니고요. 심해입니다. 심해. 바닥이 아니라 심해. 바닥을 깨고 더 내려간 상태라서 기본적으로 바닥이 되려면 사십일선 정도까지는 올라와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삼천구십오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연기금 팔고 기타 법인 사 팔고. 자, 엘테라가 오늘 오른 이유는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내피셜을 굴려보자면 공지 내용에서 세부 데이터에 문제가 있는 내용이 공개가 없었기 때문이다. 혹시나 내용 중에서 우려가 있고 데이터가 신뢰할 수 없는 데이터가 나왔다라고 적혀 있었다면 전저점을 깨고 또 내려갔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내용이 없고 미국 임상은 또 순조롭게 진행을 하겠다라고 회사에서 강조를 했고 재무적인 문제도 자신을 했기 때문에 오늘 조금 더 어, 좋은 모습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다만 뭐 차트적으로 보셔도 비리비리한 차트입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얘도 삼천오백 원 정도 라인까지는 올려줘야 바닥 근처 다시 올라갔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거래량도 지금 현재로서는 삼천오백 원 라인 근처 갈 때, 음, 몇백만 주 이상은 터져줘야 됩니다. 그 정도 터져주면서 다시 내렸다 올랐다 올랐다 뭐 이런 식으로 반복적인 작업을 거쳐야 위에 물려있는 개미들도 조금씩 정리를 하고 단타로 들어가 있는 물량들도 손바뀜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은 천이백팔십칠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고 기관이 샀습니다. 자, 뭐 이 개인들은 거의 손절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이 가격에서 수익 보고 파는 것도 아니고 거의 손절이라고 봐야 될 겁니다. 오를 때마다 정리를 하고 있는 구조이고, 어, 이평선상 얘도 지금 오일선이 십일선을 가로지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좀 최종적으로는 얘도 한 천사백 원대까지는 올라가야 되고 바닥으로 가려면 한 천오백 원, 천육백 원 정도는 올라가줘야 아, 다시 바닥권 진입했다라고 봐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심해에 잠수해 있는 상태고요. 딱히 재료도 없고 뭐 하고 있는 일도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 어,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바이오스텝이 그룹주 중에서는 제일 재료를 거론하기가 힘든 종목이 돼가고 있어요.
뭘 거론할 재료가 없습니다. 인테리어 사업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유튜브를 봐도 인테리어 사업, 그러니까 남의 바이오 회사 뭐 임상 실험실 같은 거 어, 수주 받아 가지고 지어주고 뭐 이런 거밖에 안 하고 있고, 에이치엘비 사업도 얘들이 또 작업하고 있고, 거의 뭐 지금은 어, 인테리어 업자, 코스닥 상, 코스닥에 상장돼 있는 인테리어 업자가 돼가고 있는 상황, 뭐 요런 상황이라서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어, 한때는 엄청난 흑자 회사였고, 어, 그 분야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선두권인 회사였는데 지금 수준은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다 미안합니다. 예, 에이치엘비 주주로서 우리한테 넘어와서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미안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에이치엘비 글로벌은 이천이백삼십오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clears throat> 기타 법인은 팔았고요. 자, 에이치엘비 글로벌도 다행스럽게 제가 어제 양봉 몸통 훼손 없으면 윗꼬리 잡아먹으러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양봉 몸, 몸통 훼손 없이 어, 또 양봉 도지를 띄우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 얘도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윗꼬리 장악하러 올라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은 지금 단기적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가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예, 재료가 뭐가 있냐면 에이치엘비 사이언스죠. 사이언스에서 임상 결과가 아마 회사에게 전달이 됐을 거고, 세부 데이터 확인하는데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잡힐 거다. 일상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잘 나올 거고요. 거기서 일상을 거쳐 가지고 용량을 결정하는 이상이 넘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항암 임상보다 이 지금 단디바이오 하고 있는 이상이 비용이 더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기술 수출 크게 팔아먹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진양곤 회장님도 뭐 생각은 있으시겠죠. 그렇게 하길 바라고요. 저희가 더 이상은 뭐 이렇게 되면 돈을 갖다 바칠 것도 없고, 에이치엘비 글로벌도 풋옵션 갚는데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아마 단디바이오에 임상 자금 집어넣기도 쉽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뭐 또 그렇다고 진양곤 회장님이 유증은 없다고 했지 계열사까지 유증이 없다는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계열사 중에서도 또 유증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상황이라면. 그래서 지금 뭐 저같이 계열사를 전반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는 거의 폭탄 돌리기 하는 심정으로 지금 조마조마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재무가 어렵다 그러면 불안불안한 거예요. 에이치엘비는 유증을 안 한다라고 약속은 했는데, 어, 기존에 내가 한 육 년 투자하면서 유증 없다 그러고 유증한 적이 몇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저 말도 믿을 수는 없긴 합니다만, 그래도 계속 한 두세 번은 없다 없다 했기 때문에 또 한번 속아 보겠습니다. 믿어볼게요. 믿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hlb제약입니다. 만 사천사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음, 금융투자와 기타 법인 사고. 자, hlb제약도 나름 이 저항 라인을 돌파를 했습니다. 저항 라인 돌파했고 차트들이 다 비슷하죠. 십일선에서 오일선이 가로지르는 고지점 라인을 돌파해 놓은 상황인데, 여기서 조금 더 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나와줘야 됩니다. 거래량이 조금 더 많이 나와주고 평소보다 한 두 배 정도 나와주면서 이십일선을 돌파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주면 저희가 이제는 또 한번 어, 얘들이 어딘지 모르는 또 위에 올려놓고 바닥을 다지는 그런 모습을 확인을 하면 될 것 같다. 에이치엘비도 뭐 지금 차트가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요. 여기서 조금만 흐름만 타주면 바닥 탈피하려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을 했거든요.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그래서 뭐 다른 종목들도 거기에 맞춰서 봐야 되지 않나. 개별 차트 볼 필요도 없고요. 예, 에이치엘비 기준으로 봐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뭐 또 모릅니다. 만약에 또 우려 섞인 뉴스, 공매도 공격 이걸로 인해 가지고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이탈시킬 수는 있겠지만 웬만하면 하락이 제한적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뭐 또 그렇게 되면 희망이 보이기 때문에 또 한번 물을 타보든지 해야 되겠죠. 회사만 망하지 않으면 살아날 길이 있는 종목은 에이치엘비다. 에이치엘비는 어, 한 십몇 년 동안 오뚜기같이 살아던, 살아나간 놈이고 구주주에게 항상 탈출 기회를 줬던 놈이기 때문에 회사만 살아있다면 우리에게 또 한번 탈출 기회는 줄 수 있는 놈이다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뭐 거기다가 승인까지 받아, 받아버리면 뭐 좋겠죠. 뭐 궁극적으로는 저도 승인을 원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자본시장에 뛰어든 어떻게 보면 돈에 환장한 이 탐욕스러운 개미이지 않겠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내, 제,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할 뿐이지 회사와 승인과 제 주식의 수익이 뭐 동일한 차트를 그리면서 같이 상승하는 구조는 아니다라는 게 제 입장입니다. 뭐 재료 소멸이라고 하죠. 보통 승인을 받고 난 다음에 주가 조정을 거치는 종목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앞날을 알 것 같으면 집 팔고 차 팔고 뭐 다 팔아가지고 마누라까지 팔고 주식을 해야 되는데 그건 또 아니기 때문에 항상 조, 이 뭐지 안 좋을 때랑 좋을 때 상황을 대비해 놓은 방법이 주식에서는 좀 도움이 될 때도 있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삼천육백육십 원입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그어놓은 이 보라색과 갈색선 박스에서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죠. 다만 상단 갈색 박스를 못 뚫고 있어요. 요거 올라서면 조금 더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래량도 좀 더 나온 상태에서 이 삼천육백 원대 이탈 없는 상태로 위로 올라가 준다면 생명과학도 나름 차트적으로는 괜찮습니다. 다만 생명과학이 폭주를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필요한 사항들이 있는데, 합병과 관련된 확실한 문제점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합병을 할 건지 그냥 합병을 안 하고 어, 개별적으로 환기 종목을 탈피시키기 위한 흑자 회사를, 회사를 인수를 할 건지, 여러 가지의 지금 뭐 경우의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단정 지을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유럽 신청이 있겠죠. 유럽 신청이라든지 뭐 아니면 일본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개별 재료는 상당히 있고 메리트는 있지만 재무적인 문제가 해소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반신반의한 상황이다. 다른 계열사 종목들에 비해서는 지금 훈장을 달고 있는 놈이라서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재료 측면에서는 그 문제만 잘 해결된다면 아마 뭐 그룹주 중에서는 제일 큰 상승 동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래서 뭐 이, 이 사정은 진양곤 회장님밖에 모르니까 저도 뭐 이건 거의 뭐, 음, 홀짝 게임이거든요. 홀에, 홀에다가 승부를 할지 짝에다가 승부를 할지, 이거는 진짜 뭐 적은 돈으로 없어도 된다는 돈을 베팅을 하려면 할 수는 있겠는데, 대부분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우리 계열사 중에서는 부대장 같은 놈이었기 때문에 비중이 크신 분들이 많아서 현재 가격이면 거의 뭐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심지어는 뭐 한 육분의 일 토막 나신 분들도 허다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여튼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저는 내일 쉬고 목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건강하시고요. 너무 빨리 생각하지 마시고 서두에 말씀, 말씀드린 대로 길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빨리 되면 좋다라는 심정으로 기다려, 기다려 보시고, 우리는 현업으로 또 물탈 돈 열심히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들 힘내서 또 기다려 보도록 하죠. 고생하셨습니다. 끝.